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신만희TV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맛, 효과, 아름다운 꽃, 농가소득 증대 등 모든 것을 갖춘 산마늘, 일명 명이나물 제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해발 400m 정도 산에서 제가 계속 산마늘을 퍼뜨리고 있는 곳입니다. 4월 초인데 이 시기에 파릇파릇한 식물은 오직 산마늘뿐입니다. 지금 보시는 산 사면 넓이의 10배도 넘는 곳을 전부 산마늘 싹들이 덮고 있어서 장관입니다. 아마 국내에서 이 정도로 큰 곳이 거의 없을 겁니다. 우선 대표적인 산마늘 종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극동 산마늘은 극동 지역에 주로 자생하는 산마늘입니다. 두 번째, 산마늘은 일본, 중국, 러시아, 몽골에 자생하며 국내에서는 백두대간을 따라서 해발 800m 이상의 고산에 주로 자생하며 오대산 산마늘 또는 내륙 산마늘이라고도 부릅니다. 세 번째, 유라시아 산마늘은 유럽, 동아시아 지역에 자생하고 마지막으로 울릉산마늘은 울릉도 고유종 산마늘이어서 학명에도 울릉이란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저지대에서도 잘 자라서 국내에서 유통되는 대부분의 산마늘이 울릉산마늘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도 울릉산마늘입니다. 조금 가까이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잎이 한 장이면서 작아서 작년에 씨가 떨어져서 자연 발화된 것입니다. 이것도 잎이 한 장이지만 조금 크지요. 이 정도 크기가 2년생입니다. 산마늘은 1, 2년생은 잎이 한 장입니다. 이렇게 잎이 두 장이 되려면 3년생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정도면 3, 4년 정도는 자란 것입니다. 이것은 잎도 꽤 커서 4, 5년생은 되는 녀석입니다. 산마늘은 4, 5년생 이상이 돼야 꽃이 피고 씨를 맺습니다. 이야, 정말 멋지지요? 이것은 10년 이상 자란 것들입니다. 뿌리가 해마다 왕성하게 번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줄기가 밀집되게 자라면 포기 나누기를 해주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봄 포기 나누기는 잎이 벌어지기 전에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은 잎이 막 벌어지기 시작했으니 지금은 하지 말고 8월 말 정도에 포기 나누기를 해주면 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정말 잘 자랐지요? 우리 몸에 유익한 산마늘 성분이 황화합물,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들인데요. 줄기나 뿌리보다 잎에 많게는 10배 이상이 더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 잎은 셀레늄, 비타민C의 훌륭한 섭취원입니다.
잎이 지금보다 조금 더 자랐을 때부터 채취를 합니다. 지금은 잎이 완전히 안 펴진 제일 어릴 때인데요. 맛은 이때가 제일 부드럽고 좋습니다. 두 장씩 올라온 잎 중에서 한 장씩만 따야 꽃도 피고 뿌리도 번식합니다. 뿌리 번식을 포기하는 경우에는 두 장을 전부 줄기 밑둥에서 채취하면 됩니다. 잎만 한 장씩 딴 것을 잎명이, 이렇게 줄기채로 딴 것은 대명이 또는 줄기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린 줄기명이는 생으로 먹어도 달콤한 마늘의 향과 식감이 너무 맛있습니다. 같은 날인데요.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이것은 오대산 명이를 번식시키고 있는 곳입니다. 군데군데 싹들이 나오는 중이지만 울릉 산마늘만큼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대산 명이는 울릉 산마늘보다 잎이 더 작습니다. 그리고 밑둥이 더 붉은 것이 다른 점입니다. 정말 붉은 줄기가 선명하지요. 이것들도 7, 8년은 자란 것이지만 울릉 산마늘보다는 훨씬 작습니다. 재생 목록에 맛, 향, 식감이 뛰어난 산야초 베스트 편에 보시면 산마늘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재배 방법, 약용법, 식용법, 유사한 유독식물과의 구별법 등 영상이 있으니 전부 보시면 아마 산마늘 전문가가 되실 겁니다. 저녁에 쌈으로 먹을 줄기명이를 조금 채취했습니다. 산마늘은 동물 연구이긴 하지만 고지혈, 비만, 지방간, 동맥경화, 당뇨 개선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임상연구는 아주 적지만 추위를 잘 타는 저체온인 사람에서 체온 상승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먹음직해 보이지요? 올해 첫 산마늘 맛을 좀 봐야겠습니다.
어우, 어우, 달어. 어휴, 신선하네. 아, 맛있다. 아.